여러분 안녕하세요.
바다로 빠졌죠?
한핑TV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, 레고 듀플럭 강아지 밥입니다.
아, 체육은 바다로 빠졌는데요. 망했는데요. 체육은 꼴등인데요. 근데 그 와중에 조아주는 뒤에서 2등이고요.
레고 듀플럭 강아지가 여기 어디 있었던 것 같은데,
아예 조아준이 꼴등으로 갔습니다. 체육원이 이제 7등이네요. 8등이 마지막인데.
레고 듀플럭 강아지가 여기 어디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.
6등이에요. 6등, 6등, 6등. 와, 버튼 세 번 칠까요?
레고 듀플럭 강아지가 여기 어디 있었던 것 같은데, 좀 찾아보세요.
맞을 확률이 더. 아, 아무도 안 맞네요.
Hello.
아, 야, 체육은 그거 세 개 한 번에 A, A 세 번 눌러. A 한 번에 세 번 눌러.
내가 내.
A.
레고 듀플럭 강아지 밥입니다.
와우.
파란색이고요.
A, 야, A. A 누르라고.
뒤에는 그냥 아무것도 없습니다.
뭐 그런 게 뜨면 A를 눌러.
레고 듀플럭 강아지 밥.
둘 다 A를 눌러. 그런 게 뜨면 가만히 있지 말고.
둘 다 A를 눌러.
체육은 왜 옆으로 터보 안 하냐?
여러분들도 레고 듀플럭 좋아하시나요?
나 안 했어.
레고 듀플럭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 유튜브
아니 그냥 이게 버그 같은 건가 봐. 뜨는 건가 봐.
버그 같은 거야.
유튜브에다가 댓글로 달아주세요.
A 눌러. A를 계속 누르라고.
제가 오늘은 이렇게 레고 듀플럭 강아지 밥을 공개해봤는데요.
가만히 있지 말고.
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뭐야?
그러면 안녕.
A를 누르라고. 그런 거 있으면 꼭 아무것도 하지 말고 A를 누르라고.
모두들 안녕. 뿅. 안녕.
A만 계속.